반갑습니다. 김도사입니다. 저에게 상담받기 위해 찾아오시는 분들이 참 많은데요. 오늘도 이제 몇 통의 문자 메시지와 카카오톡 메시지를 받았습니다. 저에게 찾아오시는 분들의 유형을 살펴본다면 마음이 힘든 분들이 이제 대체적으로 많습니다. 마음이 힘들고 그리고 경제적으로 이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 또 주식 투자를 해서 뭐 이억을 날렸고 일억을 날렸고 이런 분들도 있고, 또 사람을 잘못 만나 창업을 했는데 또 무너졌고 많은데요. 자, 이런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또 공통점은 힘든 상황이 있다 보니까 부정적인 생각을 참 많이 한다라는 것입니다. 어두운 생각을 많이 한다라는 거예요. 해법을 찾으려고 하기보다는 뭐 어떻게 되겠지, 내 인생은 왜 이럴까, 확 죽어버릴까, 이런 생각을 참 많이 하시더라고요. 저도 옛날에 그랬습니다. 저도 이십 대 후반 때도 그랬고요. 그때 제가, 저희 아버지가 갑자기 이제 세상을 떠나셨고, 그때는 아버지 장례 비용 삼백만 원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 물론 아버지가 이제 그 극단적인 선택을 하셨기 때문에 소식을 알지도 못했습니다. 딱 지인들 몇 분한테만 알려드렸기 때문에 그 부조금도 들어오지 않았는데, 돈이 워낙 없다 보니까 이제 관 나가기 전날 새벽에 어머니하고 누나들하고 부의금이 들어있는 그 상자를 열어봤습니다. 새벽에. 아, 그때도 참 마음이 참 안, 안 좋더라고요. 아버지 돌아가신 것도 너무 안 좋은데 갑자기 돌아가신 거죠. 예고 없는 죽음인데 또 장례식 비용이 없어서 걱정을 하면서 이 부의금을 몰래 열어본다는 게 딱 삼백만 원 정도가 있더라고요. 그나마 이제 안도를 했습니다. 그 돈으로 이제 장례식 치르고 아버지를 보내드렸던 기억이 있습니다. 오늘은 힘든 가운데 있는 분들에게 위로가 되고 희망이 되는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또 좋아하는 책 가운데 한 권인 웰컴 투 지구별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로버트 슈워츠라는 공인 최면치료사가 쓴 책입니다. 이 책에는 이제 우리를 따라다니는 이제 수호천사가 있고, 그리고 우리는 이제 사후세계에 있을 때 다음 생을 디테일하게 설계를 해서 이 땅에 태어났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겪는 대부분의 시련들은 사후세계에서, 저승에서 다 자기가 설계를 했다, 세팅을 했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태어나기 전에 삶을 계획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저도 영성과 사후세계에 대한 공부를 참 많이 했고 여러 체험을 많이 했습니다. 저도 전생을 직접 제가 어, 돌아봤고 체험을 했고 또 사후세계를 제가 여러 번 다녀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이러한 책들이 이야기하는 것을 저는 온전히 믿습니다. 사실이기 때문이죠. 이 책에서 하는 이야기, 그리고 제가 들려드리는 이제 이야기들을 믿든 안 믿든 간에 열린 마음으로 한번 끝까지 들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그럴 수도 있겠네. 그리고 어, 지금의 힘든 이 상황에서 여러분이 또 얻게 되는 교훈 아니면 지혜, 이런 것들도 여러분들이 이제 또, 어, 얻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모두에게는 길잡이 영혼이 따라다닙니다. 수호천사, 수호령이라고 보면 되는데요. 이 길잡이 영혼은 사후세계에서도 함께 했고 지금 삶에서도 함께 하고 있습니다. 이 길잡이 영혼은 우리에게 생각과 느낌과 직감, 이러한 것들로 소통을 한다는 거죠. 길잡이 영혼은 대부분의 경우 육체의 윤회를 수차례 이상 경험한 고도로 진화된 비물질적 존재다. 그들은 이러한 윤회를 통해 깊은 지혜를 얻으며 이제 그 지혜로 물질계에서 우리의 길잡이 역할을 하는 것이다. 길잡이 영혼은 영감과 느낌, 생각과 직관 등의 방식으로 우리에게 말한다. 어떤 것에 대해 직감적인 느낌을 갖거나 어떤 것이 그러하리라는 것을 그냥 알 때 그것은 우리의 길잡이 영혼이나 혼이 말해주는 것인 경우가 많다. 한 예로 그저 무슨 일이 일어날 것만 같은 꺼림직한 기분이 들어 비행기를 타지 않기로 한 사람이 결과적으로 치명적인 사고를 피했다고 하자. 이 경우 우리의 인생 계획을 잘 알고 있는, 그리고 그 계획 안에 비행기 사고가 들어있는지 아닌지 잘 알고 있는 길잡이 영혼이 우리 안에 그러한 느낌을 만들어낸 것일 수 있다. 보통 영은 우리에게 속삭인다고들 한다. 지금으로부터 한 백 년 정도 전에 거대한 이제 크루즈선이었죠. 타이타닉호가 침몰했습니다. 타이타닉호가 침몰하면서 수천 명의 사람들이 물속으로 이 배와 함께 가라앉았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 타이타닉호에 탑승을 하려다 타지 않은 사람들도 여러 명 있었습니다. 그 이유가 전날 꿈에 타이타닉호가 침몰하는 꿈을 꿨다. 그리고, 어, 꿈의 느낌이 안 좋았다. 이러한 이제 이유로 탑승을 하지 않았는데 살게 된 케이스입니다. 이러한 경우도 길잡이 영혼, 수호 천사가 우리에게 보낸 신호를 잘 감지를 했기 때문이다 라고 보시면 좋겠어요.
영혼은 이제 전생 계획을 세웁니다. 우리는 이 땅에 태어나기 전에 사후 세계에서 다음 생은 어떤 삶을 살 것인지에 대해서 아주 디테일하게 계획을 세웁니다. 전생에서 내가 이제 어떠한 목적을 성취를 했어야 되는데 두려움 때문에 사람들의 어떤 그 질타, 눈치, 비난 때문에 도전하지 못했다. 아니면 끈기가 없었다. 어떤 사람은 또 그 성격이 너무 급해서 뭐 그 힘든 나머지 이겨내려고 하기보다는 그냥 자살을 했다. 그러면 이번 생에서는 다시 살게 될 이번 생에서는 이제 그러한 부분들을 좀 성취해야 되겠다는 식으로 이제 그 삶의 계획들을 다 세웁니다. 이것을 이 책에서는 영혼이 세우는 전생 계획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는 태어나기 전에 생을 함께할 영혼의 길잡이 및 다른 영혼들과 깊은 대화를 나눈다. 우리가 얻고자 하는 가르침에 대하여 의논하고 그것을 어떻게 배울지 그 방법에 대해서도 궁리한다. 이러한 논의 그리고 그 논의가 일어나는 장소에 접근해 본 스테이시는 몇 가지 공통점이 발견된다고 말한다. 곧 몸을 얻어 태어날 영혼들이 모여서 이야기를 나누는 방이 있다는 것. 바로 옆의 더 작은 방에 길잡이 영혼들이 있어 계획을 검토하다가 필요할 때 나타난다는 것. 앞으로 올 생의 만일 라면 시나리오가 흑백의 체스판이나 흐름도 같은 것 위에 지도로 그려진다는 것 등이 그것이다. 체스판 위 네모 칸들은 한 사람의 인생에서의 발전 단계들이라고 한다. 우리는 태어나기 전에 이제 그 사후 세계에서 이 전생 계획을 세우는데 이 전생 계획을 세우는 그런 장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건물이 있고 그 건물 안에 여러, 가, 여러 개의 방이 있는데 그곳에서 길잡이 영혼들이 도움을 받아서 그 이 전생 계획을 세세하게 세운다라는 것입니다. 영혼에 따르면 비물질적 영역에서는 생각이 곧 창조로 이어진다고 한다. 전생 계획에 참여하는 모든 영혼은 어디서 전생 계획을 짤 것인지 그리고 체스판 등 어떤 도구를 쓸 것인지 의견을 모은다. 서로 간의 동의는 생각으로 표현되며 이것이 곧 스테이시가 보는 물건들과 위치가 되는 것이다. 스테이시는 한 세션에서 영혼들이 전생 계획을 짜는 장소에 대하여 이렇게 말한 적이 있다. 자, 전생 계획을 짤 때 영혼들은 어느 곳에서 어떻게 짜는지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이야기를 해줍니다.
어떤 건물이 있는데 팔 층짜리 건물이고 각 층에는 전생 계획을 짜는 방이 여덟 개씩 있어요. 영이 말하길 이는 팔이라는 숫자가 카르마와 운명의 숫자이기 때문이라고 하네요. 이 건물에는 의도한 목적에 잘 맞게 하려는 뜻으로 팔이라는 진동이 계획되어 있군요. 이런 건물 여덟 개가 겹쳐진 채로 둥그렇게 꽃잎처럼 펼쳐져 있어요. 건물들은 직사각형이에요. 각각 팔 층 건물이고 층마다 방이 여덟 개씩 있군요. 영혼의 세계에는 이런 건물 군집이 열두 채 있고 그중 거의 대부분은 지구에서의 삶을 계획하는 데 쓰인다고 하네요. 될 수 있으면 같은 건물, 같은 층, 같은 방으로 돌아오기를 원하는 영혼들이 많다고 해요. 그래야 편안하고 안정감을 느낄 수 있기 때문이라는군요. 또 같은 공간에 있어야 각 삶에서 그리고 삶과 삶 사이에 자신들이 얼마만큼 진화했는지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대요. 저승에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건물들, 빌딩, 이러한 것들이 있다라는 것, 그리고 우리가 이제 그 회사에서 회의를 하듯이 사후세계에서도 우리가 태어나기 전에 여러 이제 영적 스승들과 마스터들과 함께 이제 토의를 통해서 어떤 삶을 사는 것이 이제 영적 진보, 영혼의 성장에 도움되는지를 그렇게 검토를 해서 어, 그 인생 계획을 설립을 한다라는 겁니다. 인생 계획을 세운다라는 거예요. 얼마 전에 이제 자녀분이 극단적인 선택을 해서 고통 가운데 있는 분이, 여자분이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중학생인데 이제 그 뛰어내린 겁니다. 몇 년이 이제 지났는데도 그 슬픔, 고통에서 헤어나오지 못하고 계시더라고요. 계속 생각이 난다라는 것입니다. 조금만 더 이제 그 아이의 마음을 내가 이해했더라면 지금 같이 살고 있을 텐데 너무 엄마의 역할을 하지 못했다. 너무 못난 엄마다. 이렇게 생각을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아이가 그 뛰어내렸을 때 얼마나 무서웠을까, 얼마나 고통스러웠을까, 그 땅에 그 부딪힐 때 그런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랬습니다. 어, 사람은 이제 전부 다는 아니겠지만 극단적인 선택, 자살도 전생 계획에 또 포함되어 있는 경우도 많습니다. 어떤 사람은 이제 예기치 않은 상황에서 그 충동적으로 자살을 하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많습니다. 본인이 전생에 지었던 업보 때문에, 카르마 때문에 이제 이번 생에서 짧게 살기로 그렇게 이제 계획을 세운 거죠. 그리고 이제 우리가 교통사고를 당하든 이제 그 추락사를 하든 극단적인 선택을 해서 고층, 고층 건물에 뛰어내릴 때 바닥면에 부딪히기 전에 영혼은 이제 튕겨나가듯이 그냥 이게 육신에서 나가버린다라는 얘기를 해드렸습니다. 길잡이 영혼들이 이제 빠져나오게끔 도와주기 때문입니다. 그래야지 이 영혼이 이제 충격을 받지 않습니다. 충돌 직전에 빠져나오기 때문에 영혼은 아무런 그런 고통을 느끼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제 위에서 옥상에서 마네킹을 이제 던지면 내 몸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이제 마네킹을 쳐다보겠죠. 추락과 동시에 그 팔다리가 떨어져 나가고 그런 이제 광경을 보겠죠. 그때 우리는 어떤 생각이 들죠? 아, 슬프다, 아프다, 이게 아니죠. 그것처럼 우리 영혼이 빠져나간 상태에서 자기의 몸을 바라보는데 아무런 그런 감정이 들지 않는다라는 그런 말씀을 들려드리면서 사후세계에서 일어나는 일들 조언을 해드리니까 이제 많은 이제 위안이 된다고 하시면서 감사하다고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예. 제가 이제 이러한 말씀을 드린 이유가 우리는 영적인 세계에서 온 영적인 존재들입니다. 영혼이죠. 우리는 완벽한 상태에 있는 존재이고, 다만 우리가 이제 인간이라고만 생각을 하니까 인간으로밖에 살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영혼인데 백 년 남짓한 그 이 지구별 소풍을 온 거예요. 어, 자기만이 어떤 창조를 해보고 어, 다양한 체험을 해보기 위해 온 거라는 거예요. 우리가 겪는 모든 것들은 전생에서 내가, 자신이, 여러분이 다 필요에 의해 적재적소에 배치를 한 겁니다. 이 시련을 통해서 나는 어떤 깨달음을 얻고 지혜를 얻고, 또 난 이 체험을 통해 끈기를 배우고, 난 이 또 상처를 통해서 어, 슬픔을 배우고 고통을 배우고 사랑을 또 배우고, 이런 것을 위해서, 위해서 우리가 왔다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동안 많은 이제 힘든 일이 있었고 하지만 어, 그 안에 감춰져 있었던 제가 그 변형된 축복, 변형된 선물을 제가 발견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저는 제 자신이 어떠한 존재인지, 특별한 존재이고 위대한 존재이고, 내가 원하면 모든 것을 창조해낼 수 있고, 내가 필요한 사람은 정말 필요한 시기에 나타나게 되는 그러한 경험도 참 많이 했거든요. 이것이 우주의 법칙이다라는 것. 우리는 우주를 내가 원하는 그런, 어, 무엇이든 만들어내는 그런, 어, 주방, 아니면 뭐 생산 기지, 생산 공장, 이렇게 이제 우리가 이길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영성과 사후세계, 내면 치유, 마음 공부 이란 것에 대해서 좀 더 깊이 있는 배움을 가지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네이버 카페 한책협에 가입을 하시면 수만 명의 사람들이 귀한 책들을 읽고 절판 도서들을 읽고 내적 충만, 영적인 풍요와 물질적인 풍요, 이 두 마리를 같이 이제, 어, 얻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글쓰기, 책쓰기를 통한 퍼스널 브랜딩, 그리고 무자본 창업도 함께 하면서 이 지구별 여행을 아주 즐겁고 행복하게 후회 없이 살 수 있는 그런 준비를 해나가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 끝!